틈이 있어서 이렇게 연기가 새나간다면 벽을 타고 올라가서 벽 콘센트에서 연기가 새어나올 수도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Jirisan Reporter 해아람구들입니다. 오늘은 구들방에 대한 궁금증 쉰아홉 번째 시간입니다. 고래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시근담이라는 게 있죠. 시근담의 역할, 그리고 시근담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죠. 시근담은 고래 외벽, 벽기초죠. 벽기초하고 고래 사이에 쌓는 담을 얘기를 하는데요. 이 부분을 얘기하죠. 평면도에서 봤을 때는 바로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을 시근담이라고 합니다. 시근담의 역할은 보시는 것처럼 구들장을 떠받치는 구조적인 내력이 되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중요한 역할은 고래 속에 열기 그리고 연기를 가두는 역할을 하죠. 시근담의 첫 번째 역할이 구들장을 떠받치는 내력구조라고 그랬죠. 구들장을 이렇게 얹고 부토를 얹고 방바닥을 만들게 되면 위로부터 이렇게 힘을 받겠죠. 그렇기 때문에 튼튼하게 쌓아야 됩니다. 그 다음 시근담의 두 번째 역할, 고래 안의 열기 그리고 연기를 이렇게 밀폐시키는, 가두는 역할을 하죠. 그래서 틈이 있으면 연기가 새나가겠죠. 틈이 있어서 이렇게 연기가 새나간다면 벽을 타고 올라가서 벽 콘센트에서 연기가 새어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고래 속에 열기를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벽기초 외벽하고는 단열이 돼야 되겠죠. 벽기초하고 시근담 사이 이 틈에 단열재를 넣은 경우입니다. 지금 덮어버려서 안 보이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단열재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단열재로는 이 펄라이트를 넣은 경우입니다. 시근담의 넓이는 약 백에서 이백 밀리미터, 그리고 시근담의 높이는 방바닥 마감선을 기준으로 해서 윗목은 약 백에서 백이십 밀리미터, 그리고 아랫목 좌우 벽 쪽에는 약 백오십 밀리미터, 그리고 불목 바로 옆 아궁이 쪽에는 약 이백 밀리미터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근담의 재료는 주로 이렇게 적벽돌을 많이 쓰고요. 혹시 콘크리트 타설로 시근담을 만들어도 무난합니다. 혹시 콘크리트로 하면 불에 약하지 않는가요? 라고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사실 불이 탈 때 아궁이에서 제일 뜨거운 부분은 약 팔백 도에서 천 도, 그리고 이렇게 타올라가는 불꽃의 온도는 약 육백 도, 그리고 불목의 온도는 약 삼백 도에서 사백 도입니다. 고래뚝이나 시근담, 윗목의 온도는 물론 불을 때는 세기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대략 백오십에서 백 도 이하까지도 떨어지게 되거든요.
그래서 콘크리트 타설을 한 경우도 이렇게 흙으로 면바르기를 하게 되면 열로부터 보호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충분히. 그래서 이 층 구들인 경우도 위층의 식은담은 이렇게 흙으로 면바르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린 식은담에 대한 내용 정리해 보자면 구들장을 떠받치는 내력구조라는 말씀 드렸고요. 그래서 튼튼하게 쌓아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고요. 두 번째 역할이 고래 속에 연기나 열기를 가두는 역할이라고 그랬죠. 그래서 틈이 없게 해야 되고 외벽하고 식은담 사이는 단열을 할 수 있어야 된다, 이런 말씀 드렸죠. 식은담의 벽은 면바르기를 철저하게 해야 되고요. 식은담하고 외벽 사이는 흙이나 고운 모래 또는 단열재를 넣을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고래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담이죠. 식은담의 역할 그리고 식은담의 시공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고래를 형성하고 그 안에 열기 그리고 연기가 지나가게 만드는 고래를 형성하는 고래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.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